2017년 여름 허리케인 하비가 미국 텍사스주를 강타하여 큰 피해를 입혔습니다. 피해 지역에서는 생수가 우리나라 돈으로 12만 원에 거래됐고 가스 한 갤런이 2만 5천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작년 2월 우한 폐렴으로 인해 우리나라는 마스크 대란을 겪었습니다. 장당 300-400원 하던 마스크 가격이 4, 5천 원 이상 폭등하였습니다. 몇 명의 사람들은 마스크 업자들이 폭리를 취한다고 비난했고 터무니없는 가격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이런 현상은 재난 상황에서 수요가 크게 늘어났고 공급은 제한적이었기 때문에 벌어지는 일입니다. 이때 형성된 가격은 생산자에게는 평소보다 더 많은 이윤을 얻게 하고 더 많이 생산하도록 유인합니다. 소비자들은 비싼 가격을 감수하고서라도 물건을 사거나 물량이 많이 풀릴 때까지 기다리게 됩니다. 시장에 마스크가 많이 풀리면 그 많은 수요를 충족하게 되고 나중에 수요보다 공급이 많아지고 결국 다시 가격이 떨어지게 됩니다. 현재는 마스크 가격이 안정되었고 과도하게 많아진 마스크 생산업자들은 파산을 고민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시장은 언제나 가격을 통해 수요와 공급을 조절합니다. 그러나 정부가 시장을 규제하여 가격을 통제한다면 가격은 시장 참여자들에게 충분한 정보를 전달하지 못합니다. 우리나라 부동산 정책을 보면 규제가 얼마나 시장을 왜곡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정부는 그동안 수많은 정책을 내놓았습니다. 대출을 제한하거나 세금을 강화하는 등 규제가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러나 규제를 하면 할수록 집값은 계속 오릅니다. 정부의 개입은 시장이 제 역할을 하지 못하게 방해할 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부의 개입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다음과 같은 이유로 정부 개입을 주장합니다. 시장은 비효율적이다. 이 주장이 틀리지는 않습니다. 시장도 완전하지 않습니다. 모든 걸 시장의 자유에 맡기면 인플레이션이 발생하여 거품이 생기고 소수의 사람들이 많은 걸 독점하는 양극화가 심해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시장의 비효율을 막기 위해 정부가 개입했더니 부동산 가격은 더욱 오르고 있고 정부의 개입을 믿었던 사람들은 상대적 박탈감에 벼락거지라는 신조어까지 만들어졌습니다. 정부의 개입을 주장하는 사람들은 정부는 충분한 정보를 갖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정부는 다양한 통계자료와 아주 똑똑한 소수의 엘리트들이 시장을 계획하기에 시장의 문제점을 해결하고 최적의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주장은 소비자들의 욕구를 간과한 것입니다. 소비자들의 욕구는 개개인별로 다르고 시간에 따라 변화합니다. 따라서 정부는 시시각각 변하는 소비자의 욕구를 따라갈 수 없고 그저 제한된 정보만을 갖게 됩니다. 결국 정부가 주도한 정책은 소비자들의 욕구를 충족하기에는 부족합니다. 공공이 주도하여 주택을 공급한다는 2.4대책은 시작부터 심상치가 않습니다. 공공의 이익이냐 사유재산 침해냐 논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공공이 정비사업에 개입하여 민간의 땅을 수용해서 땅의 소유권을 갖고 공공이 직접 사업을 시행한다고 합니다. 기존에는 소유자의 4분의 3의 동의가 필요한 것을 3분의 2로 낮추는 것을 전제로 사업의 속도를 내겠다는 겁니다. 공공이 나서서 동의 비율을 더 낮춘다면 정비사업에 동의하지 않는 사람들은 어떻게 보호할 것이며 공공의 이익을 위해서라면 사유재산은 침해돼도 되는 걸까요? 정부 개입을 주장하는 정치인들의 말은 매력적으로 들립니다. 공공이 주도하여 역세권에 질 좋고 저렴한 주거지를 만든다. 이렇게 된다면 너무 좋을 것입니다. 그러나 고밀도 개발에 따른 주차난, 교통혼잡, 편의시설 부족 등 현실적인 문제도 함께 고민해야 할 것입니다. 하이에크는 저서 노예의 길에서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국가는 단지 일방적인 상황에서 적용되는 규칙을 만들고 특정한 시간과 장소에서 일어나는 변화들은 각 개인들에게 자유를 허용해야 한다. 왜냐하면 각각의 경우 관련된 사람들이 다른 누구보다도 상황을 잘 알 수 있고 그 상황에 자신들의 행동을 적용시킬 수 있기 때문이다. 시장을 이기는 정부는 없다는 말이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계속 시장이 이기고 있는 것 같습니다. 과연 2.4대책은 어떨지 지켜봐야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성실한TV 엄현석 회계사였습니다.